사십팔 초 dortmund 톱에 지동원 금카. 와, 미쳤다. 톱에 지동원 금카를 쓰시고요. 와, 승부욕까지 달아놓으셨네요. 왼쪽에, 오, 뭐야, 스탯 왜 이래 이거. 백삼십사 뭐예요 이거. 비더블유씨 이반 페리시치입니다. 금카고요. 위치 선정 백사십, 볼 컨트롤 백사십이, 커브 백삼십구. 와, 승부욕까지. 레반도프스키, 레반도프스키도 씨에이엠 말고 스트라이커 해두면은 더 스탯이 많이 올라가겠죠? 어, 백삼십오까지 나오네요. 지금 씨에이엠에 두고 계시기 때문에 이, 이 오버롤이 나오, 나왔던 거고, 앞에. 와, 골결 백사십일, 볼 컨트롤 백사십, 밸런스 백삼십팔, 헤더 백삼십오, 몸싸움 백삼십이, 스태미나 백삼십이, 점프 백삼십일에 침착성 백삼십팔. <laughs> 마르코스 로이스 오버롤 백삼십팔입니다. 오버롤 백삼십팔, 양발에 골결 백삼십구, 위치선은 백사십사, 시야 백사십일, 커브 백사십, 드리블 백삼십구. 와, 이거는 저거 훈련, 저 코치 바, 훈련 뭐냐, 집중훈련 받아가지고 일만 올려도 백사십 무조건 바로 가고. 아, 꽃길두님이 어서 오시고. 와, 골 컨트롤, 민첩성, 스태미너, 침착성 백삼십팔. 아니, 씨. 와, 김도환입니다. 이십이 층 김도환. 짤패 백사십삼, 김팩스 백삼십구.
꽃길돌기님 추천 감사합니다.
추천 감사합니다. 드리블 백사십일, 볼 컨트롤 백사십오? 맞아요 이거? 나 백사십오 처음 보는데? 백삼십오 처음 보는데요 이거? 와, 스태미너 백삼십구까지, 침착성 백사십일, 거기에 비첼 쭉 내리면은 짤패 백삼십구, 볼 컨트롤 백사십이, 와, 밸런스 백삼십팔, 진짜 미쳤다. 침착성 백삼십칠, 몸싸움 백삼십칠이고요. 와, 씨씨 이영표 금카? 속도 백삼십오에 백삼십이고요. 크로스바, 와, 백삼십칠. 드리블 골 컨트롤 백삼십칠에 백삼십팔. 민첩성 백사십팔. 와, 스태미너 백삼십팔. 허, 진짜 미쳤다, 진짜로. 아칸지입니다, 아칸지. 와, 수비 속도 백삼십팔에 백삼십이. 짧게 백삼십칠. 긴 패스 백삼십팔. 와, 수비 능력치 백삼십오인데 진짜 기대되네요. 어떤 수비 능력치길래 도대체. 볼 컨트롤 백삼십팔. 가로채기 백사십일. 태클 백삼십칠. 몸싸움 백삼십칠. 점프 백삼십오까지. 마츠 후멜스 오버롤 백삼십사고요. 와, 긴 패스 백삼십팔. 밸런스 백삼십팔. 헤더 백사십일. 몸싸움 백삼십칠. 점프 백삼십칠. 침착성 백삼십구. 와, 하키미. 하키미입니다. 와, 속가, 하키미 하면 속가 인정이죠. 어우, 가성비 있게 쫙 맞춰주셨고, 키퍼입니다. 마지막으로 키퍼 쓱 한번 보겠습니다. 키퍼 저저 보면은 다이빙 반응속도 백이십이, 백이십육을 찍고 있습니다. 와, 진짜 구경 너무 잘했습니다. 와, 어느, 언제 또 이런 선수들도 보겠어. 아, 포커스님 진짜 감사합니다. 어, 정말 감사합니다. 요런 팀평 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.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자, 그러면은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. 와, 진짜 미쳤다. 와.